핫!
한번 놀아볼까?
고용 간파.
끌었네, 끌었어.
이깟 상처 따위!
음, 오늘
도망칠 수 없다.
널 체포하겠다! 최후 통첩이!
징벌의 빛.
움직이지 마! 순순히 항복해라!
누룽지야.
총 공격을 시작하지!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무념 단절.
널 체포하겠다!
이깟 상처 따위!
최후 통첩이다!
뜨끈뜨끈하지?
절체절명의 반격? 그건 내 전문이지. 내게 맡겨.
넌 전혀 락앤롤 하지
불타올라라!
도망칠 수 없다.
않아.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무기를 버려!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지금이 정멸의 시간.
총 공격을 시작하지!
누룽지야, 불을 뿜.
널 체포하겠다! 움직이지 마!
징벌의 빛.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사부의 창수를 감사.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무기를 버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고용 간파.
자! 움직이지 마! 널 체포하겠다!
내가 모두를
징벌의 빛.
좋아! 출발! 불타올라라! 터, 터, 터! 이깟 상처 따위!
이건 필요한 무력!
지금이 정멸의 시간. 고용 간파.
아파 죽겠네!
무기를 버려!
내가 모두
순순히
징벌의 빛.
헛! 헛!
예상했던 대로.
넌 전혀 락앤롤 하지 않아.
자! 하! 쓸데없는 저항이다! 넌 해명할 권리가 없다! 최후 통첩이다!
포영 간파.
널 체포하겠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멈추지 말고 흔들어.